제가 가지고 있는 너 납치된 거야 클립을 새로운 비디오로 만들어 주는데, 픽사 캐릭터 하나를 가져오고 픽사 캐릭터를 바탕으로 비디오를 만들어라 시켰는데 이케아 강아지를 쭉 촬영해 봤습니다. 이 촬영한 거를 가지고 한번 비디오를 바꿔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는 제가 여러가지 생성형 AI를 리뷰하고 있는데 그 중에 영상을 만드는 런웨이의 생성형 AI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이제 런웨이에서 만든 가장 대표적인 기술은 video to video예요. 비디오를 비디오로 만드는 기술인데 이 비디오를 만드는 방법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미지를 가지고 만들 수 있고요. 런웨이에서 만든 preset을 이용할 수도 있고 마지막으로 프롬프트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앞으로 해보실 거여서 가볍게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런웨이에 들어가면은 누구든지 할 수 있고요. 원래 미드저니가 무료 토큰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정 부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됐는데 지금은 전부 유료 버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젠2는 아직까지는 그 미드저니 무료 버전처럼 일정 부분 체험을 할 수 있게 토큰이 주어집니다. 저도 그 토큰 안에서 최대한 다 사용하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플랜을 할 수 있어요. 보시면 여러 가지 있거든요. 뭐 gen-1, video to video 오늘 해볼 거고요. Infinite image, text to image 여러 가지 있는데 이미지 분야는 굳이 런웨이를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video to video를 오늘 중심적으로 볼 것 같습니다. 범죄도시2에서 정말 유명했던 장면이죠.
너 납치된 거야.
클립으로 닦고 이거를 업로드 한 다음에 변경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되게 다양한 이미지가 있어요. 저는 이제 사이버펑크 관련돼서 이미지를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됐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너 납치된 거야 클립을 새로운 비디오로 만들어 주는데 뭘 기준으로 만들어 주냐면 제가 고른 사이버펑크 이미지를 가지고 만들어 준다는 뜻입니다. 먼저 preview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미지를 만들어 버리면은 오른쪽 끝에 있는 37 seconds left 나왔잖아요. 그렇게 잔여 시간이 있어요. preview는 근데 잔여 시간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preview를 한 다음에 이미지 생성을 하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온 영상이 이건데 <laughs> 어떠신가요? 이게 맞나 되게 지금 당황스러우실 수 있는 사람, 저도 똑같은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보면은
너 납치된 거야.
사이버펑크 가상인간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영상 소리는 안 나서 제가 직접 클립을 만든 거고요. 또 다른 모드로는 이제 preset에 있는 cray 모드를 이용해 봤습니다. Cray 모드는 이제 여러분이 알다시피 찰흙으로 알록달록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이것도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아예 사람이란 거를 찾아볼 수가 없고, 그나마 두 번째도 사람인데 잘생긴 손석구 배우님을 너무 우스꽝스럽게 만들어서 이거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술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어떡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generate 해보면은 결과물 어떻게 나오냐면 네, 여기가 이제 여러분이 만난 두 번째 작품인데 쉽지 않다는 생각, 네, 저도 공감합니다. <laughs> 그냥 바로 가볼게요. 바로. 일단 바로 세 번째는 뭐냐면은 제가 베트남 이미지를 구글링해서 하나 다운로드해서 따왔어요. 그 베트남 이미지를 업로드한 다음에 이 영상에다가 집어 넣어봤습니다. 그럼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면은 네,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너 납치된 거야.
이거 부분에서는 되게 깜짝 놀랐어요. 첫 번째랑 두 번째 했을 때는 이게 뭐지? 뚜밥 뚜비두밥 했는데 이 베트남 이미지를 가지고 이 베트남 풍으로 영상을 아예 바꿔버리는 걸 보면서 이 부분은 좀 신기하지 않나요? 예를 들어 반고흐 같은 이미지도 넣으면은 반고흐스럽게도 만들어 주겠죠. 저는 여기 부분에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마동석님이 악역도 한번 하실 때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만든 영상인데, 마동석님의 얼굴을 캡처한 다음에 이거를 참조해서 비디오를 만들라고 명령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프리뷰로는 이제 두 가지 이미지를 만들어서 했는데, 첫 번째 이미지는 마동석님의 선한 얼굴로 만들어서 선한 사람이 너 납치된 거야 라고 말하고 있고, 두 번째 이미지는 되게 찡그린 마동석님을 데리고 와서 그런지 너 납치된 거야 하고 되게 무섭게 말하는 영상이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죠. 두 번째 영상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두 번째 영상으로 만들면은 이제 결과물은 이렇게 됩니다. 야, 너 납치된 거야 이렇게 말하죠. 이건 되게 무섭죠. 만약 진짜로 제대로 된 영상을 만들고 싶으면은 제가 다음에 또 영상을 올릴지 모르겠지만 음성 변조 AI도 있어요. 이제 별게 다 많이 나왔죠. 음성 변조 AI가 있어서 마동석님의 말했던 대사들을 전부 다 수집한 다음에 이거를 인공지능한테 학습하라고 시킵니다. 그 다음에 너 납치된 거야 라는 멘트를 손석구님이 했던 그 멘트를 마동석님의 인공지능에다 넣어버리면은 마동석님이 너 납치된 거야 라고 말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거기까지 하면 이제 최고의 영상이 나오겠죠. 하나의 최고의 합성 영상이 나오겠고, 마동석님의 얼굴은 안 나오죠. 미드저니로도 이 마동석님을 흉내내려고 했는데 되게 어려웠는데, 일부러 인공지능이 실제 인물을 가지고 합성을 하면은 이게 사회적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걸 막는 건지 아니면 실질적인 기술이 지금 부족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미드저니랑 달리 같은 경우는 좀 그러고, Stable Diffusion을 제가 사용하지는 안 해봤는데 Stable Diffusion tool은 되게 전문화되어 보이더라고요. 거기에서는 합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실제 인물을 합성하는 부분은 아직까지는 저의 수준에서는 실제 인물을 만드는 부분까지는 덜 왔다. 여기까지 짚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짤만 보면 너무 웃긴데 이 창시가 안녕 짤이잖아요.
창식이 안녕? 아유, 저 비용신이 해맑고 지랄이야.
이 웃음이랑 이 느낌 그리고 이 영상미까지 합쳐서 최고의 짤인 것 같아요. 짤을 한번 변경을 해볼 건데, 첫 번째로 한 거는 서부에 있는 카우보이 그런 이미지를 제가 넣어봤고요. 그 이미지로 한번 비디오를 바꿔보라고 시켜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나오거든요. 모자도, 카우보이 모자도 씌우게 하고, 그 다음에 카우보이 복장도 딱 만들게 하고, 그다음에 뒤에 여자 한 분이 계시잖아요. 그 여자 한 분도 인식해서 사람 한 명도 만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제가 만든 거는 픽사 이미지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픽사 캐릭터 하나를 가져오고 픽사 캐릭터를 바탕으로 비디오를 만들어라 시켰는데, 이미지 배경이 바다여서 바다 비디오로 바꿔버리고 캐릭터도 픽사 캐릭터가 나오죠. 그 다음은 이제 버즈, 우리 토이스토리에서 유명한 버즈 캐릭터 있잖아요. 캐릭터 하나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결과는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죠? 이미지를 가지고 영상을 만드는 것은 많이 해서 이제 프롬프트를 한번 이용해 볼 거예요. 프롬프트를 제가 뭘 적었냐면, 남자가 수영복을 입고 있고 해변에 있다, 그리고 바다는 파도를 치고 있다라는 프롬프트를 작성해 봤습니다. 작성을 해서 만들면은 우선 너무 이미지가 확 바뀌었죠. 원본의 의자를 바닷가에 어울리는 의자로 만들었잖아요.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런 한 요소 요소 하나도 다 뭔가 맥락에 맞게 바꾸는 느낌이 저는 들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프롬프트 작성은 한 남자가 피크닉 바스켓을 가지고 있고 와라 이렇게 제스처를 취하고 있고 넓은 잔디 언덕이다 이렇게 적었는데, 영어가 맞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파파고 대충 돌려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들면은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그래서 잔디 있고 피크닉 가방이 있고 피크닉 복장을 한 남자가 있고 이런데, 여기서도 재밌는 게 왼쪽에 있는 의자 부분을 바스켓이라고 그 피크닉 바구니라고 인식해서 만든 거를 볼 수 있고, 큰 그림만 그리는 게 아니고 그 주변에 있는 사물들을 최대한 맥락으로서 이용해서 영상을 만드는 거를 보면 이 부분은 오, 신기하다라는 부분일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해볼 것은 이케아 강아지를 쭉 촬영해 봤습니다. 이 촬영한 거를 가지고 한번 비디오를 바꿔볼게요. 다른 이미지 하나를 가져와서 만들어 봤거든요. 너무 그럴싸하게 잘 만들어서, 그쵸? 너무 잘 만들었죠. 이제 이미지로도 만들 수도 있고 프롬프트로도 만들 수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프롬프트로 혼자 있고 아프리카 사막에 있는 한 사자다, 이런 프롬프트를 적어봤습니다. 이 텍스트를 기반으로 만든 이미지는 이렇게 나옵니다. 조금 화질이 좋지 않고 어둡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까지 이 텍스트만 가지고 만들 수 있었다는 거죠. 저와 같이 젠2를 봤고요. 이제 초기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기대가 많으신 분들은 아, 이게 맞나 싶을 생각이 드실 거고, 이런 요소 요소 하나를 바꾸는 이 맥락을 이해해서 바꾸는 걸 보면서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 어떻게 생각하는지, 깜짝 놀랐는지 아니 기대 이하였는지 좀 이런 의견 저는 듣고 싶고, 여러분도 직접 해볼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저는 다른 생성형 AI를 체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